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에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읽을 때 생각하시는 그림이 하나 있어요. 예수님이 어떤 집 앞에서 나무로 만든 문을 두드리고 있는 장면이죠. 저도 어릴 때부터 그 그림을 자주 봤었는데요. 그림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 아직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전도하시려고 저렇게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 개 교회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 중에 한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그 문은요, 교회의 영적인 문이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의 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믿음을 가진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계속 두드리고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은혜를 주시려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 참 은혜가 충만했잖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은혜가 식고 교회도 가기 싫고 기도도 하기 싫어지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구원받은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성령의 은혜로 회복시키려고 지금도 우리 마음을 두드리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마음이 차가워졌더라도 다시 뜨겁게 성령의 불로 태워주십니다. 지금 우리의 이 신앙은 어떻습니까? 많이 지쳐 있거나 시험에 들었거나 억울해서 낙심하고 있지는 않나요? 아니면 게을러서 교회도 가기 싫어졌고 기도도 귀찮아진 건 아닌가요? 그런 분들이 있다면 이 말씀을 꼭 붙드세요. 지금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열심히 쉬지 않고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아멘 하고 마음의 문을 여시면 여러분의 식었던 마음에 성령의 불을 허락하십니다. 지금 바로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 보세요. 예수님, 이 말씀이 저에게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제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다시 은혜로 회복시켜 주세요. 라고 말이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꼭 붙드세요. 기다렸다는 듯이 예수님이 그 은혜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